오늘은 최근 다시 주목받고 있는 온도파이낸스, 온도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 흐름과 시장 상황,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꼼꼼하게 짚어볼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온도파이낸스는 오늘 오후 업비트에서 1,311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플러스 1.31% 상승한 수치이며 일간 고가는 1,320원, 저가는 1,287원이었죠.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1,250원에서 1,350원 사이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일 거래량은 약 1,800만 개, 꾸준한 관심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체크해볼 만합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7월 중순부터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1,600원 선까지 돌파했다가 이후 눌림이 이어졌습니다. 8월 들어서는 고점 대비 약 20% 정도 조정을 받은 뒤 1,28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재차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죠. 특히 1,300원 초반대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으며 다시 상승 전환을 노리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1,287원이 중요한 지지선, 1,350원에서 1,400원 사이가 1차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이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감소하며 조정 마무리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최근 미국 자산 토큰화 트렌드의 수혜를 받으며 글로벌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블랙록과의 협업이 알려지면서 시장에서 신뢰도가 급상승했고 이는 곧 온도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블랙록이 발행한 토큰화 채권 펀드 BUIDL의 기술 인프라가 온도파이낸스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호재성 뉴스가 아니라 실질적인 수요 확대와 성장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미국 SEC의 자산 토큰화 관련 입장 완화와 함께 기관 자금이 블록체인 기반 실물 자산 투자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점도 온도에게는 매우 우호적인 흐름입니다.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유동화하고 거래 가능하게 만든다는 점에서 온도파이낸스가 위치한 시장은 앞으로 더욱 커질 가능성이 높고 이미 그런 흐름이 실적으로도 반영되고 있죠. CCIP 등 크로스체인 기술의 확산과 함께 멀티체인 전략을 강화하고 있는 온도의 행보 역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일 체인이 아닌 다양한 체인과 연결되어 자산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하고 있는 점은 장기적으로 온도 플랫폼의 점유율을 크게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거버넌스와 스테이킹 시스템 개편입니다. 기존보다 더 강력한 보상 구조를 바탕으로 사용자 lock-up을 유도하고 동시에 DAO 방식의 운영 투명성을 강화함으로써 단기 트레이딩 수요가 아닌 장기 홀더 중심의 커뮤니티를 구축하려는 의도가 분명히 보입니다. 이러한 전략이 성공한다면 가격 안정성뿐 아니라 네트워크의 실제 사용성도 동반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온도 파이낸스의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1,300원 부근의 지지선과 1,350원에서 1,400원대 저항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최근 거래량이 점차 줄어드는 가운데 하락폭도 축소되고 있는 모습은 조정이 마무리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외부 호재성 뉴스나 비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이 우호적으로 작용한다면 다시 한번 1,500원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단기 모멘텀이 형성될 수 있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온도파이낸스가 지향하는 RWA 시장의 성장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on-chain에서 실물 자산을 다룬다는 것은 기존 DeFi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신뢰와 법적 안정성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진입 장벽이 높지만 그 벽을 뚫고 진입한 플레이어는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확보할 수 있죠. 온도는 이 시장에서 이미 블랙록이라는 최상위 파트너와 협업 중이며 이는 후발 주자들과는 차별화되는 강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온도파이낸스는 단기 조정을 거친 이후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기술적으로는 1280원에서 1300원 부근의 지지력 테스트가 이어지는 국면입니다. 이 구간을 지켜낸다면 추후 상승 재개 가능성도 열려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토큰화 자산 시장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을 갖춘 프로젝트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